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저로 인해 상처를 입으셨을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 또 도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그리고 제 아내와 아이들 가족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앞으로 조사해서 또 성실히 검찰 조사에 따라 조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 드렸던, 국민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셨던 많은 사랑과 격려 정말 죄송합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피해자 김지은 씨의 말이 전부 맞습니까? 혐의 인정하십니까?
추가 폭로 있었는데요.
앞으로 조사 과정에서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추가 폭로 있었는데요.